Car Updaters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전 세계 군사력과 기술, 그리고 항공 우주력의 판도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제 인류는 새로운 리그에 들어섰습니다. 힘과 정밀함, 그리고 혁신이 충돌하며 전쟁의 미래를 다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인간이 만든 가장 강력한 전투기 중 하나, KF-21 보라매가 있습니다. 활주로 위에 서는 순간부터 KF-21은 단순한 항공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선언입니다. 도전하는 적의 심장을 얼어붙게 만드는 존재, 철과 공기역학, 최첨단 스텔스 기술로 태어난 짐승 같은 전투기입니다. Car Updaters는 여러분을 이천이십육 년 한국 리그의 심장으로 안내합니다. 국가들이 자신들의 궁극의 무기를 투입하는 하늘의 전장, 그 한복판에서 KF-21은 절대적인 지배자로 군림합니다. 유광 화이트의 외장은 태양빛을 반사하며 빛나고 날카로운 날개는 공기를 가르며 베어냅니다. 엔진은 지평선을 울리는 천둥처럼 포효하며 그 한 번의 굉음만으로도 적에게 메시지를 보냅니다. 이 하늘은 우리가 지배한다. 이천이십육 년의 리그에서는 속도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스텔스는 선택이 아니라 생존입니다. KF-21은 레이더에서 사라질 수 있도록 조각되었고 소리 없이 적의 심장을 꿰뚫으며 누구도 눈치채기 전에 치명적인 일격을 가합니다. 한국 육군 기지 본부 앞을 떠올려 보십시오. 깃발이 휘날리는 가운데 이 미래형 전쟁의 짐승이 격납고에서 모습을 드러냅니다. 엔진이 점화되며 땅이 흔들리고 병사들이 멈춰서고 지휘관들이 경례하며 세계는 숨을 멈춥니다. 그것은 단순한 항공기가 아니라 힘의 화신입니다. 조종석은 차세대 항전 장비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모든 센서, 레이더 정보, 전술 지휘가 하나의 매끄러운 화면으로 흐릅니다. 조종사는 단순히 기체를 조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 그 자체를 지휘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리그는 경쟁이 아닙니다. 그것은 가장 진보된 자만이 살아남는 투쟁입니다. 그리고 KF-21은 바로 그 투쟁을 위해 태어났습니다. 장거리 타격 능력, 정밀 유도 무기, 공대공 및 공대지 미사일 무장을 통해 어떤 전투에서도 주야간을 가리지 않고 절대적인 우위를 점합니다. 그 유광 화이트의 외피는 단순한 기술의 산물이 아니라 세상에 보내는 선언입니다. 우리는 단순히 참여하지 않는다. 우리는 선도한다. 활주로를 질주하는 순간을 상상해 보십시오.
애프터버너가 불을 토해내며 엔진은 폭발적인 굉음을 내고 불과 몇 초 만에 대지는 사라지고 하늘이 열립니다. 구름은 갈라지고 KF-21은 더 높이 치솟습니다. 이천이십육 한국 리그의 챔피언이 등장한 것입니다. KF-21의 진정한 무서움은 그 다재다능함입니다. 스텔스 침투 임무, 초고도 공중전, 적기지 정밀 타격, 아군 호위 작전까지 KF-21은 모든 임무를 수행하고 모든 상황에 적응하며 모든 전장을 정복합니다. 전투의 순간은 몇 초로 갈립니다. KF-21의 레이더는 눈에 보이지 않는 위협까지 먼저 감지합니다. 미사일은 더 빠르게 잠금하고 더 강력하게 명중시키며 단 한 대의 적기도 놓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라 하늘의 사냥꾼입니다. 드론, 극초음속 미사일, 오 세대 전투기가 충돌하는 이천이십육 년 리그에서 KF-21은 과거와 미래를 잇는 다리이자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왕좌의 상징입니다. Car Updaters는 이 전설을 단순한 기계로서가 아니라 국가의 힘, 의지, 그리고 기술의 결정체로 보여줍니다. 모든 리벳, 모든 코드, 모든 시험 비행은 하나의 약속을 울려 퍼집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하늘에서 KF-21은 결코 쓰러지지 않는다. 이제 대규모 훈련을 상상해 보십시오. 수십 대의 전투기가 활주로에 늘어서 있습니다. 한국의 국기가 바람에 휘날립니다. 하나둘 엔진이 점화되고 땅은 흔들리고 공기는 떨립니다. KF-21 편대가 동시에 이륙하며 하늘을 뒤흔듭니다. 유광 화이트의 동체는 태양을 받아 반짝이며 하늘은 곧 힘의 캔버스로 바뀝니다. 이것은 단순한 공중전력이 아닙니다. 공중지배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리그는 연설로 기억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은 엔진의 굉음과 태양을 가르는 제트기의 그림자로 기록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누구보다 크게 그림자를 드리울 존재, 바로 KF-21 보라매입니다. 그러니 하늘 위에서 울려 퍼지는 천둥 같은 소리를 들을 때 기억하십시오. 그것은 단순한 굉음이 아닙니다. 바로 미래가 여러분 머리 위를 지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짐승은 깨어났고 이천이십육 년 한국 리그에서 그 일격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Car Updaters는 앞으로도 내일을 정의하는 전투기와 무기들을 여러분 가까이에서 전해드릴 것입니다. 준비하십시오. 왜냐하면 미래의 리그는 이제 시작일 뿐이니까요.